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생긴 대칭에 관한 문제 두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생긴 식이 있을 때 이 식이 의미하는 거는 fx가 x는 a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숫자를 하나씩 대입해보면 금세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x축이 있을 때 여기에 만약에 a가 있다고 치면 a 플러스 x는 a에서 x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죠. X가 양수라고 치면요. 그럼 여기에 a 플러스 x가 있을 거고, 그럼 a 마이너스 x는 똑같은 간격만큼 왼쪽으로 간 거잖아요. A 마이너스 x 이렇게요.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건 그때의 y 값이죠. 그러니까 a 플러스 x를 넣었을 때의 y 값이랑 a 마이너스 x를 넣었을 때의 y 값이 둘이 똑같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a를 기준으로 자꾸만 대칭으로 찍힐 수밖에 없겠죠. 요만큼 갔을 때 요만큼 갔을 때 y 값이 똑같다, 그런 말을 하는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칭으로 찍히는 겁니다. 네, 그럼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주어진 조건을 잘 챙기셔야 하는데 원점을 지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참수라고 했죠. 근데 가를 보시면 이거는 fx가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4참수니까 어떤 x는 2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되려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W자로 그려지는 것밖에 없겠죠. 그래야지 대칭으로 그려질 거니까요. 근데 나 조건을 보시면 x는 1에서 극소값을 가진다고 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2에서 극소값을 가지죠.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거고요. Fx는 이렇게 생겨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1에서 극소값 가진다 했으니까 여기가 1이겠죠. 그럼 자동으로 여기는 3이 됩니다. 2 대칭이니까요. 그럼 우리는 이 fx라는 식을 만든 다음에 2를 대입해서 극대값을 찾으면 그게 a 값이 되는 거고 그거를 제곱하면 답이 되겠죠. 그럼 fx를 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극소값이 얼마인지 모르죠. 근데 만약에 이 극소값을 제가 k라고 둔다면 x축이 여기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이 fx가 원래 이렇게 x축에서 튕기던 놈을 k만큼 들어 올렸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식은 만들 수 있죠. 1에서 튕기고 3에서 튕기니까 x-1제곱이랑 x-3제곱을 들고 있는 거잖아요. 인수에. 그러면 fx는 여기에다가 k를 더해주면 되겠죠. 이거를 k만큼 들어 올린 걸 이 식이라고 한다 했으니까요. 근데 fx는 아까 제일 처음에 원점을 지난다고 했죠. 0,0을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0은 0, 0 대입하면 9 더하기 k가 되니까 결국 k는 마이너스 9가 되겠죠. 그래서 fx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9를 넣어주면 식이 완성되는 거고요. 그러면 2를 대입하면 극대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 2를 대입해 주시면 1 곱하기 1 마이너스 9니까 결국 마이너스 8이 a 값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a 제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64가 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F0이 F2보다 작은 4차함수가 있는데 이런 식을 만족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x는 2에 대한 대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x는 2가 있다고 치면 4차함수를 그릴 거잖아요. 그럼 2에 대해서 대칭이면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W자로 그려질 수도 있는 건데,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F2보다 F0이 작을 수가 없죠. 여기가 지금 2인데 0은 이 앞에 있을 거잖아요. 그럼 이게 F0이 F2보다 더 크니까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fx는 여기 x는 2에 대해서 W자로 이런 식으로 대칭으로 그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럼 F0이 F2보다 작으니까 여기가 지금 F2잖아요. 그러면 이것보다 F0은 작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0은 이 어딘가, 여기 어딘가 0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얘를 보시면 이게 y는 f에다가 x에만 절대값을 씌운 건데, 이거는 고1 때 해보셨으면 알 건데 이거는 y축 대칭입니다. 우함수죠. 뭐 절대값 있으니까 x 양수 음수로 나눠보면 x가 양수일 때는 그냥 fx가 되는 거고 x가 음수일 때는 f-x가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생겼다고 쳤을 때 제가 만약에 여기를 x는 0이라고 하면 x 0보다 큰 부분은 그냥 fx를 그냥 그대로 그리는 겁니다. 근데 0보다 작은 부분은 f-x니까 이거를 y축 대칭한 그래프를 그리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대칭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있던 올 그래프는 안 그려지는 거죠. 그냥 y축 오른쪽만 그린 다음에 그걸 그대로 대칭해서 연결시키면 그게 f 절대값 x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이게 지금 y는 fx를 대충 그린 거니까 지금 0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 x는 0이 여기 있다고 치면 이게 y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왼쪽은 이거랑 똑같은 거를 한 번 더 그려주면 이렇게 연결된 게 f 절대값 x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라고 했으니까 y는 f 절대값 x의 그래프를 그린 거랑 y는 1의 그래프를 그린 거랑 교점이 3개란 얘기죠. 근데 얘는 우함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y축 대칭요. 여기에 y축이 있다고 치면 y는 1을 그었을 때 이렇게 그어질 건데 그 교점이 3개가 되려면 우함수니까 여기에 하나 교점이 생기면 반드시 여기도 생기겠죠. y축 대칭으로 얘를 그릴 거니까요. 그러면 교점이 3개가 되려면 반드시 여기서도 교점이 생겨야 되죠. 만약 여기에 교점을 늘리면 여기도 교점이 늘어나가지고 항상 짝수 개씩 생기니까 여기 y축에서 무조건 교점이 하나 생겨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생긴 게 y는 f 절대값 x를 그린 거라고 하면 y는 1을 여기에 끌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y축에서는 만나야 되니까요. 그럼 이렇게 끄어버리면 벌써 여기 두 개 생기죠. 그럼 이쪽에도 두 개 생기고 여기 한 개 더 있으니까 교점이 5개가 되니까 교점이 3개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0을 여기다가 끄면 안 되는 겁니다. x는 0을 만약에 이런 데다가 중간에 여기서 끊어버린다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Fx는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런 식으로 W자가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x는 0을 만약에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그어버린다면 이거는 y는 fx를 그린 건데 지금 그리고 싶은 거는 f의 절대값 x잖아요. 그러면 이 오른쪽만 남겨두고 이 왼쪽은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대칭해서 이렇게 다시 그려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y는 1을 무조건 여기서 만나게 이렇게 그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교점이 하나, 둘, 셋. 그럼 이쪽에도 3개 해서 총 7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0을 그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x는 0을 그을 수 있는 데가 이제 여기밖에 없죠. 극소가 되는 부분. 여기에 x는 0을 그었다고 치면 f 절대값 x를 그리려면 이건 이제 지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오른쪽 것만 대칭해서 이렇게 한 번 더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y축에서 이거랑 1이랑 만나야 되니까 여기서 y는 1을 그어야 되죠. 그럼 이렇게 그어지면서 교점이 하나, 둘, 그리고 가운데까지 셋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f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는 2고 여기는 0이고, 그럼 이거 대칭이니까 자연스럽게 여기는 4고 그리고 여기 y 값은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식 만들 때 얘가 x축에 이렇게 먼저 튕기는 그래프를 만든 다음에 이걸 1 올려주면 되겠죠. 여긴 0이니까요. 그럼 이 식은 0에서 튕기고 4에서 튕기니까 x제곱이랑 x-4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는 거고, 최고차 계수 1이니까 그냥 이렇게 1로 두면 되겠죠. 그거를 1만큼 올려주면 그게 fx의 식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물어보는 거는 극대값이죠. 극대값은 x2 넣어야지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 2를 넣어주면 4 곱하기 4는 16이니까 더하기 1하면 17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